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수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처음부터 차근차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골뱅이가 많이 안 들었습니다. 대짜인데 3만원 합니다. 병어 보세요. 참병어인데 팔미가 25,000원 합니다. 얇게 썰어갖고 회로 먹어도 될 정도로 선도가 좋습니다. 대구는 3위가 25,000원 합니다. 덕자병어라고 하죠. 팔미가 25,000원 합니다. 참병어보다는 씨알이 조금 더 큽니다. 열기라고 하죠. 20마리가 35,000원 합니다. 부산 먹갈치예요. 70마리 가까이 나오는데 5만원 합니다. 삼치는 3만원 합니다. 육미입니다. 오늘 덕자병어를 좀 많이 샀어요. 신미도 25,000원, 팔미도 25,000원. 3,000원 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항색이 보세요. 항색이가 너무 좋죠. 17kg 나오는데 5만원 합니다. 씨알이 잔다마가 아니에요. 오늘 제가 한 가지 품목을 세일하려고요. 오징어 보세요. 그림같이 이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20마리가 38,000원씩 오늘 세일 한번 해보려고요. 초가자미라고 하죠. 15미가 2만원 합니다. 오늘 청어 가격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들어오지가 않았죠. 16마리가 18,000원 합니다. 씨알은 대짜입니다. 골뱅이 보세요. 양이 어제 거보다는 양이 좀 많습니다. 25,000원 합니다. 이렇게 나무짝으로 해서 들어왔습니다. 항색이가 너무 좋죠. 5만원 합니다. 대구는 산미가 16,000원 합니다. 씨알이 그다지 크지는 않는데 먹을만 합니다. 홍어는 동해안 건데 수치입니다. 키로에 6,000원 합니다. 갑오징어 보세요. 횟감이죠. 육미가 35,000원 합니다. 씨알은 커요.
키조개는 10kg가 18,000원 합니다. 인천 소라예요. 오늘 소라도 많이 안 들어왔네요. 키로에 4,000원대 4만원 합니다. 이게 뭔지 아시죠? 은대구라고 합니다. 통영에서 들어왔는데 선도가 얼마나 좋은가 몰라요. 팔미, 주로 팔미고 신미도 있어요. 팔미니까 씨알이 크죠. 45,000원 합니다. 오히려 대구보다도 이게 더 육질이 단단하고 더 좋답니다. 배를 갈라갖고 살짝 말라갖고 지리로 끓여놔도 맛나고 좋습니다. 복은 키로에 3,500원대입니다. 이거는 갯장어죠. 붕장어 보세요. 키로에 10,000원대입니다. 소매로 키로로 살 경우에는 키로에 12,000원대, 박스로 살 경우에는 키로에 10,000원대입니다. 백조기입니다. 씨알이 대짜죠. 마리당 4,000원 머리입니다. 오늘 목포갈치도 한 짝이 왔네요. 5만원 합니다. 이렇게 20kg를 한 짝을 갖고 갈 시에는 키로에 10,000원대 드립니다. 저쪽이 보세요. 엄청나게 크고 좋죠. 마리당 4,000원 머리면 싼 겁니다. 은대구가 너무 좋습니다. 45,000원. 지리로 끓여놓으면 맛나고 좋아요. 갑오징어도 잔다마가 아닙니다. 마리당 6,000원 머리 치네요. 35,000원이면 싼 거죠. 오징어 사러 나오세요. 오징어 이거 싼 겁니다. 38,000원. 씨알이 잔다마가 아닙니다.
좋죠. 이런 거 갖다가 손질해서 냉동시켜 놓고 먹으면 맛납니다. 오늘 모처럼 제가 한번 오징어 세일 한번 해보려고요. 많이 샀어요. 이 오징어는 누구든지 다 좋아하죠. 이런 거는 가지고 가셔가지고 다듬어서 냉동을 시켜 놓고 먹어도 맛나고 좋고 애기들도 좋아하겠네요. 초가자미도 선도가 좋아요. 오늘 몇 자가 안 들어왔어요. 2만원. 어제는 12마리짜리였고 오늘은 15미입니다. 병어 보세요. 팔미인데 씨알이 잔다마가 아니에요. 25,000원입니다. 이거는 참병어라고 하죠. 회로 먹어도 될 정도로 선도가 좋습니다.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